아멘. 신뢰의 공동체를 향하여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근동에서 여성의 지위는 현저히 낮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시대보다도 여성의 지위는 굉장히 낮았습니다. 조선시대 정도만 해도 여자들은 이름도 붙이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정도로 우리나라도 그랬는데, 그거보다 거의 천오백 년 전, 뭐 이천 년 가깝게 더 과거에는 얼마나 더 심했겠습니까? 고대 근동의 법전들은요, 여인이 이 탈선의 의심을 당하는 순간 어떻게 하냐면 강물로 뛰어들라고 했다고 합니다. 강물로 뛰어들어서 만약에 그 여인이 죽지 않고 살아나면 그건 무죄다. 근데 물속에 들어가서 못 나와갖고 그냥 죽으면 그거는 이제 죄가 있어서 죽는 거다. 그래서 시죄라고 하는 그런 이제 형벌을 가했다고 그래요. 근데 그 여인을 던질 때 그냥 빠뜨리는 게 아니라 다리에다가 돌을 묶어갖고 이제 떨어뜨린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살아날 리가 없는 거죠. 이 재판에 들어가게 되면 거의 여성은 무죄로 입증되어서 살아나기가 어려웠습니다. 정말로 백에 하나 정도 살아나지 대부분의 남자의 의심이 정당하다는 게 인정이 되고 남자는 새 장가를 가는 것이죠. 몸에 돌을 묶어서 강에 던지는데 살아날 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방식으로 이제 남편이 아내에 대한 의심을 어, 그런 식으로 처벌했던 게 당시의 법입니다. 그런 점에서 본문은 오히려 여성들이 부적절한 죄책과 비난을 당할 수 있는 그 상태에서 오히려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안내한다는 점에 있어서 당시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진일보된, 오히려 여성들을 보호하는 그런 장치와 그런 법칙이 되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은요, 한 남자가 자신의 아내의 간음을 의심할 경우에 치러야 될 절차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절차는요, 공동체 안에 의심의 씨앗이 생길 때 그 부정을 처리함으로써 공동체 전체의 정결을 유지하고 서로 신뢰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우리의 시선으로 볼 때는 여전히 이제 불편하죠. 남편이 의심, 이게 아내가 남편을 의심할 수도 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고 그냥 남편이 아내를 의심했을 때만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선에 봤을 때는 참 쉽지 않아 보이는 부분입니다. 근데 제가 아까 전제적으로, 전제로 얘기를 했지만 이게 벌써 이천 년 전, 거의 이천오백 년 전 얘기고 고대 근동에서 이루어지는 그 어떤 배경을 좀 봤을 때는 훨씬 그 당시에 펼쳐졌던 것보다는 훨씬 더 진보된 그런 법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십사 절에 보면요, 남편이 질투하여 의심을 품는 두 가지 경우를 요약해서 말합니다. 첫째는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의 신의를 저버렸지만 그것을 입증하기가 어려운, 그러니까 뭐가 걸렸거나 증거가 없는 상태예요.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의심만 가지고 있는 상태죠. 두 번째는 아내가 탈선했는지 아닌지 확실하지가 않아요. 그냥 아내가 아무리 잘해도 소위 말하는 이 의처증이라는 게 있는 거죠. 이것을 가지고 남자가 단순히 의심하는 두 가지 경우에 이런 소제를 드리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두 가지 상황에서 드리는 제사를 십오 절 마지막에 보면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의심의 소제라고 얘기하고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제 이러한 제사 법칙을 이 같은 제사인데 두 가지 이름으로 부른 거예요. 의심의 소제다. 하나는 기억의 소제다. 이 의심의 소제라고 하는 말은 남편의 입장에서 서술된 거예요. 남편이 의심이 생겼을 때 어, 그 의심을 계속 오랫동안 끌고 가면 그 의심이 증폭되게 되잖아요. 그래서 모든 부분을 아내의 외도를 의심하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의심의 소제를 빨리 치러서 그 의심을 해소하라고 얘기하는 거죠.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제라고 말을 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아내가 만약에 혹시라도 죄악을 저지르게 되었을 때는 자신의 죄악을 기억하게 하는 기억의 소제라는 그 아내 입장에서 서술된 그런 제사의 이름입니다. 먼저는 소제의 재료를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거룩한 물, 아마 이제 성소에서 길어온 거룩한 물이었던 것 같아요. 그 물을 토기에다가 담고 그리고 성막 바닥에 있는 흙을 긁어갖고 거기에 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물을 쓴물이라고 표현하는데 이제 진짜 그 물에다가 흙을 섞어서 흙탕물이 되는 거죠. 그 흙탕물 자체가 실제로 쓰지는 않지만 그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이 쓴물을 먼저 만들고 이십삼 절에 보면은 제사장은 저주의 말을 두루마기에 이제 씁니다. 그래서 내가 외도하고 거짓을 행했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벌을 내리실 것이다. 뭐 이런 저주의 말을 쓰는 거죠. 그리고 그 두루마리 자체를 쓴물에다가 넣고 빱니다. 그래서 그 저주의 내용들이 이제 다 그 물 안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의심의 대상이 되는 여자는 맹세를 하고 머리를 풀고 그 물을 마시게 되었다는 거죠. 맹세를 하고 이 여인은 마지막에 아멘 아멘 했어야만 합니다. 이 아멘이 뭔지 다 아시죠? 우리가 기도하고 아멘 하는데 그대로 될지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대로 될지어다, 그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두 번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얘기하는 거죠. 내가 만약에 어 이런 탈선을 저질렀다면 내가 이 두루마기에 있는 모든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내가 무죄하다면 그 쓴물에 대한 해독을 면하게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아멘 아멘 하고 그 물을 마셨습니다. 그래서 남편을 두고 자신이 탈선을 한 것이라면 여호와께서는 넓적다리가 마르게 하고 배가 붓게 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요런 표현들은요, 이제 흔히 이제 여성의 이제 자궁과 태반을 얘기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내가 만약에 뭐 그 실제로 이제 탈선을 했으면 이 쓴물을 마셨을 때 임신이 더 이상 되지 않는 상태가 된다. 이제 그렇게 말을 한 거죠. 그래서 자신이 부정하다면 불임의 상태가 될 것이고, 만약에 이 여인이 정결하다면 그 남편과의 관계를 통해서 임신을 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앞서 말했지만 현대인의 관점에서 볼 때는 이 법이 굉장히 불공평해 보일지 몰라요. 그러나 고대 근동의 맥락에서 볼 때 이것은 오히려 여성을 쉽게 의심하고 물에 빠뜨려서 죽여버리고 또 새장가를 들던 당시의 풍습에 반해서 오히려 제사장의 판결과 객관적인 어떤 증명, 그리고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남편이 쉽게 의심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제사장 또한 이러한 제사를 실제로 드림으로써 이 남편이 자꾸 와서 만약에 얘기한단 말이죠. 내가 또 의심이 생겼다. 그럼 이제 제사장이 제지를 하는 거예요. 정신을 차려라. 지난번에 해갖고 잘 되지 않았냐? 네 아내는 그런 아내가 아니라. 그래서 객관적으로 누군가 이 사실을 증명해 줄 수 있는, 그래서 이런 어떤 개인 간에 있, 있는 일이잖아요. 이 남편과 아내의 어떤 신실하지 못함이 개인 간의 일인데 그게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있다는 것을 그 공동체 가운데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목처럼 신뢰를 가지고 있는 공동체, 서로 서로 믿고 또 믿어주는 공동체가 돼야지 서로 의심하는 공동체가 되면은 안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이러한 이 제도는요, 세 가지 장치가 있는 겁니다. 쓸데없는 의심을 막는 장, 장치가 되는 거예요. 누군가가 이제 자기 아내를 의심하게 되면 아내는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사장한테 가서 우리 소제를 드리고 이 의심의 소제를 드리고 이런 이런 절차를 밟자라고 하면 그것 또한 이 남편한테는 굉장한 큰 제재가 되는 거예요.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공동체를 지키는 장, 장치가 되는 겁니다. 이 의심이라는 게 이 작은 것에서 시작해서 굉장히 크게 불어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사전 차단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공증을 받자는 거죠. 누군가 뭐 우리가 누구한테 찾아가다 할 때 이제 그 사람이 내 편도 들을 수 있고 저 사람 편도 들을 수 있고 공정하지 못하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하나님한테 가지고 간다고 했을 때 이것은 공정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동체를 지키는 장치가 되고 서로를 의심하지 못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여성을 보호하는 장치가 되었어요. 그 당시에 쓸데없는 의심을 통해서 이 많은 여성들이 죽어나가는 그것을 보호하는 장치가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제도는요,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의 백성들은 신뢰를 바탕으로 세워져야 한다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 김다솔이라고 하는 작가가 쓴 열 번 잘해도 한 번 실수로 무너지는 게 관계다라는 책에 보면요, 이 안에 이제 글에서 이제 알베르 까미라고 하는 사람의 작가의 글을 인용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행복해지려면 타인과 지나치게 관계하지 말아야 한다. 타인에게 아무리 시간과 재화를 쏟아부어도 관계의 쓴맛은 가시지 않으니 타인에게 내주는 건 적당한 선에서 매듭짓는 것이 좋다. 그러니까 서로 불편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적당하게, 예. 내가 내 행복을 위해서는 그 사람에게 너무 잘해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잘해줘봤자 나한테 돌아오는 것은 내가 잘해준 만큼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계속 관계의 쓴맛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해주지 말고 신뢰도 하지 말고 적당한 이 거리를 유지하는 게 서로에게 좋다는 거죠. 그게 내가 행복하게 사는 길이다. 그 사람에게 너무 잘해주고 그 사람에게 너무 헌신적으로 하고 무한 신뢰를 보내면 반드시 배신의 대가가 찾아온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런 식으로 이제 공동체에서 또 이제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해야 되니까 사회생활을 그렇게 하라고 이야기를 하죠. 타인에게 신뢰를 보내기보다도 자기 자신에게 더 잘해줘라. 작가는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식으로 공동체를 세우지 않으셨죠. 예수님은 자신이 소위 말하면 믿는 도끼 발등이 찍혀도 우리를 신뢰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믿어주신 거죠. 믿을만해서 우리를 믿은 게 아니에요. 믿어줘야 하니까 믿어주시는 거죠. 우리를 믿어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다 내어주신 것이 예수님이 하신 길이고 그 방식으로 교회를 세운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뒤통수를 안 맞으려고 노력하면서 사람들과 적당한 관계를 가지면서 살아가는 것은 지혜로운 것이 아니고, 뭐 자기의 행복을 위해서 그렇게 살라라고 세상은 조언할지 모르겠지만 그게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는 내가 나중에 뒤통수를 맞고 <laughs> 상처를 받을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 그대로를 우리 주변에 있는 형제와 자매에게 흘려보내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상처받아도 괜찮습니다. 주님이 그 마음을 다 알고 계시다는 거죠. 오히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진실하지 않게 대하는 것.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이 더 가증하게 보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가볍지 않습니다. 아주 무게가 있는 것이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사는 것은 굉장히 불편한 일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내가 편한 길로 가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신뢰의 방식대로 우리도 누군가를 믿어주고 아, 저 사람 지난번에 맡겨줬더니 아주 그때 큰 사고 쳤잖아. 다시는 세우면 안 돼. 이런 그런 마음 가지지 마시고 다시 두 번째 기회, 세컨 찬스라고 그러죠. 두 번째 기회를 주고 그 사람이 또 실패했을지라도 그 사람이 회복하고 나면 세 번째 기회도 줄 수 있는, 그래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세상에서는 한 번 실패하면 그걸로 끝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는 두 번, 세 번 그 사람이 다시 재기해서 온전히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한 사람의 분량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신뢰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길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다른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기뻐하시는 그 모습대로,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주님은 이 의심의 소재를 통해서 의심을 빨리 풀려고 얘기하는 거예요. 기억의 소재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있던 죄악이 있다면 빨리 회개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큰 일이 생기기 전에 먼저 회개하고 먼저 돌이키고 먼저 의심을 거두라고 얘기하는 거죠. 왜냐하면 공동체는 그 신뢰가 바탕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 사람이 믿을만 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먼저 우리를 믿어주셨듯이 우리가 서로를 믿어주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서로를 신뢰하면서, 다 그렇잖아요. 뭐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악한 마음 가지고 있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습니까? 뭐 교회가 무너지길 바라고 <laughs> 뭐 그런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이제 의도는 다 선한 거예요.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오해들도 생길 수 있고 의심도 생길 수 있지만 그런 것이 아니다. 어, 그리고 그 일을 맡겨줬을 때 잘 못할 수도 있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또 어, 다시 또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신뢰의 공동체를 어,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혹시라도 나도 어떤 사람들을 신뢰하지 않음 가운데서 진실하지 못하게 대한 것이 있습니까? 주님은 우리를 진실하게 늘 대하셨는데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마음이 다칠까 봐 신뢰하지 못하고 믿어주지 못하고 살았다면 하나님, 우리도 신뢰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신뢰의 공동체를 세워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믿을 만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잘하기 때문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지체라는 그 사실만으로 주님이 사랑해 주신 그 형제와 자매라는 그 사실만으로 믿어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송파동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고 자유롭게 기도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